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예, 혈액경제 김태열 의학전문 기자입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 폐암 명의, 그 중에 수술 명의를 발표를 했죠.
수술 쪽으로 했었죠. 예.
이번에는 바로 비수술
항암, 반사, 방사선 쪽.
쪽, 이런 쪽 분야의 명의들을 발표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거 하기 전에 하게 된 동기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일반인들이 보통 이제 뭐 아프고 그러면 병원을, 뭐 알려진 병원들을 찾아가는데 정작 이제 어떤 분을 찾아가야 될지 모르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 잘 몰라요.
예.
네네. 특히 뭐 암 같은 경우는 잘 골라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터넷에서 찾아보면은 뭐 심지어는 뭐 정년 퇴, 퇴, 뭐 퇴직한 분도 계시고.
퇴직했다고는 뭐 이런 또 광고성 또 기사도 많고요.
그렇죠. 예, 예.
또 뭐 진짜 명의들이 찾아간 의사 궁금하지 않습니까? 명의들이 몸이 아프면 누구 찾아가는지 여러분 정말 이거 저희들이 한번 궁금해, 저희들도 궁금해가지고 이번에 하게 된 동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어떻게 추천받았습니까?
음. 저희가 이제 최소 폐암 그 명의들한테 어, 본인이나 아니 가족들이 폐암에 진짜 걸렸을 때 믿고 맡길 수 있는 어, 동료 의사를 추천해달라 이렇게 했죠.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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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래서 총 백십일 명을 추천을 받았습니다.
어, 백 명이 넘게 나왔습니다.
자, 우리가 이걸 분석을 다 했죠. 해가지고 비수술 분야의 명의는 대체 가장 많이 나온 추천은 누군지 이런 것들을 이번 시간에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발표 순서는요. 팔 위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일 위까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 탄은 명의 여덟 명에 대해서 상세한 프로필 이런 것도 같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세하게.
아, 죄송합니다. 팔 위가 아니라 오 위부터 <laughs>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위.
네네. 자, 폐암 비수술, 특히 비수술 항암 파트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암 파트 명, 어, 공동 오 위.
네네네. 누굽니까?
서울아산병원 종양내과 이대호 교수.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이세훈 교수님, 바로 공동 오 위로 됐고요. 자, 공동 또 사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브란스병원 혈액종양내과 김혜련 교수님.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박근칠 교수님.
세브란스병원 혈액, 혈액종양내과 홍민희 교수님.
아, 이 박근칠 교수님이 원래는 명의 굉장히 높았는데 좀 약간 밀려났네요.
그렇죠.
네. 자, 그럼 폐암 비수술 항암 파트 명의 공동 이 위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대병원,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동완 교수님.
그리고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 안명주 교수님.
안명주 교수님.
아, 다 유명하신 분이십니다.
뭐 쟁쟁하신 분들이네요.
네네네.
다 이름 한 번씩 들어봤던 분들.
자, 우리 항상 이게 명의 일 위 발표한 다음에 고민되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만 알고 있는 게 나은지 진짜 이거 공개를 해야 되는지 하, 고민됩니다.
일 위. 당연히 해야죠. 왜 어떻게 매번 공개할 때마다 그런, 그런 고민을 합니까?
너무 안타깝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발표해 주시죠.
자, 발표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가 됐는지 한번 보시죠. 자,
세브란스병원 혈액종양내과 조병철 교수님이 폐암 비수술 항암 부문 일 위로 추천을 받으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조병철 교수님은 워낙에 뭐 세브란스뿐만 아니라 우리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신 교수인데요.
그렇죠.
여러분 어떤 교수인지, 네.
그, 그 수술 분야 쪽에 그 김영일 교수님도 나이가 어렸잖아요.
어, 네네. 네네. 네네네.
이분도 뭐 비슷한, 비슷합니다.
어, 저, <laughs> 저랑 동갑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나이가.
한번 자세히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동갑이신데. 예.
자, 우리가 이제 비수술 항암 파트를, 근데 우리 또 방사선 파트 있지 않습니까?
항암 파트.
우리 폐암에 걸리면 여러분들 중에 반드시 치료해야 될 게 방사선 치료를 하게 된대요.
방사선 있죠. 음.
방사선도 여러분 제가 저희들이 또 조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또 방사선에서 또 추천을 또 많이 받은 교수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굴까요? 기대해 주십시오. 자,
서울대병원 방사선종양학과 김학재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김학재 교수님 축하드리고요.
예.
네, 제 또 후배이기도 합니다.
아, 또 방사선 말고 비수술 중에 그 호흡기 내과가 있죠?
<laughs> 네네네. 또 뭐 호흡기내과 있죠. 호흡기내과 뭐, 뭐 검사도 하고 물론 이렇게 항암제 치료도 많이 하는 분야인데요.
진단 분야. 그렇죠. 음. 그렇습니다.
아, 이것도 또 추천을 또 저희들이 또 따로 받았습니다.
병원마다 좀 다른데, 예.
네네네. 한번 누군지 한번 볼까요? 자, 고대 구로병원
고대 구로병원 호흡기내과 이승용 교수님 축하드립니다.
예, 이승용 교수님 축하드리고요.
예.
저희들이 또 이승용 교수님하고 따로 또 우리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또 찾아가서 한번 또, 예, 조병철 교수님하고 이승용 교수님은 김학재 교수님 다 이제 저희가 다 가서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네네. 한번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폐암 이의 명의들 또 추천받은 분들 또 많지 않습니까?
한번 볼까요? 예, 많으십니다.
이런 또 공개를 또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당연하죠. 예.
그분들 중에서도 또, 또 명의가 또 등극이 계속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누군지 여러분들 자세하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자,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김범석 교수님,
고대 구로병원 종양내과 강은주 교수님,
또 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김태민 교수님,
충북대병원 혈액종양내과 이기형 교수님, 임상, 신약 임상을 사 기 폐암 쪽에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어, 많이 하시는 분, 네네, 네, 많이 하시고요. 또 서울아산병원 종양내과 이재철 교수님,
분당서울대병원 혈액종양내과 이종석 교수님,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요. 멀리 가지 말고 집 근처에 바이오 명의분들 있으면 꼭 찾아가 주시고요. 또 세브란스병원 호흡기내과 김원영 교수님,
인하대병원 호흡기내과 임준혁 교수님,
화순전남대병원 호흡기내과 오인재 교수님,
고대 안암병원 호흡기내과 이상엽 교수님.
그다음에 인천성모병원 호흡기내과 강혜선 교수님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립니다.
우리 뭐 마치 뭐 <laughs> 당첨 뭐 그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들이 명의들을 추천받은, 네네, 네, 맞습니다.
아니 폐암 명의분들이 다 일일이 다 추천을 이름을 거론해 주시면서 추천을 해주셨기 때문에 뭐 내노라는 명의들이세요 다.
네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또 서울아산병원 호흡기내과 최창민 교수님,
강동경희대 호흡기내과 최천웅 교수님,
경희대병원 호흡기내과 이승현 교수님,
서울아산병원 방사선종양학과 송시열 교수님.
그리고 세브란스병원 방사선종양외과 윤홍인교수, 어, 방사선종양과 이분들 어, 또 기억해 주시고요.
그렇죠.
자, 우리가 또 의사들만 추천받은 게 아닙니다. 이번에는 병원도 또 추천을 해주셨어요.
병원도 오, 예.
어, 병원 왜 추천해 주셨을까?
병원이 바로 다학제 진료, 그러니까 한 명의 명의보다는 여러 팀들이 같이 운영을 하는 다학제 팀들이 잘 된 병원, 이런 병원들도 추천을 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그것도 우리 또 공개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어떤 병원인가요?
그렇죠.
자, 자, 부산대병원.
부산대병원 같은 경우는 그, 예, 고신대병원, 예,
자, 그 다음에 고신대병원, 화순전남대병원, 삼성서울병원이 있습니다.
서울대병원, 예, 예.
우리 다음 시간에 이 병원들 자세히 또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보죠. 예, 예.
우리가 요걸 마치기 전에 우리 항상 우리 제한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 전국 명의들을 대상한 것이 아니라서 우리들이 알고 있는 명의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조사한 것이기 때문에 꼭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고요.
그렇습니다. 음. 또 명의들 분 찾아가면은 장단점이 있기 마련인데 오래 좀 기다려야 되는 것도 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또 제때 치료를 못 받을 수가 있, 있으시니까 이런 거 좀 참조해 주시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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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일부 또 부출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건 다 감안해.
왜냐면 워낙 많이 오니까.
네네네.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는 수-, 이제 비수술 분야를 추천을 받은 거고요. 수술 분야는 우리 앞전에 얘기를 했죠.
앞전에 했었죠.
그거 좀 참고를 해 주시고요. 자, 한 명의 명의보다는 다학제줄 뛰어나다. 우리 그래서 병원을 다시 추천을 받았습니다.
예, 예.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드릴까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죠. 예. 기대가 됩니다. 아주.
네, 기대를 여러분 꼭 해주시고요. 어, 이렇게 고생하는 만큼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는 가장 힘이 되는 거 뭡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